제 구독자님이 스윙을 보내주셨어요. 거리가 180 이상 나가신대요, 드라이버가. 근데 아이언만 치면 뒷땅 난대. 스윙 좋아 보이죠? 저는 어떤 게 딱 하나 보이냐면, 손목이 풀어지는 이 릴리즈 동작에서 방향이 잘못됐기 때문에 아이언이 뒷땅이 나는 거예요. 아무리 내가 상체를 이렇게 들어 올리고 쳐도 만약에 손목을 아래로, 위에서 아래쪽으로 펴버리면 뒷땅이 날 수밖에. 근데 막말로 아무리 내가 이렇게 숙여서 치더라도 임팩트 구간에서 손목을 옆으로만 쓰면 뒷땅은 절대 나지 않아. 이것 때문에 떠있는 공을 칠 때, 드라이버를 칠 때는 잘 맞는데 바닥에 있는 공을 칠 때는 뒷땅이 나는 거예요. 많은 분들이 아시는 수직 낙하. 오케이, 알겠어. 엎어치지 말라는 거잖아. 그래서 클럽을 수직으로 떨어뜨리면 헤드가 손보다 아래에 있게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상태에서 또 손목을 아래쪽으로 펴버리잖아요. 그럼 뒷땅이에요. 그러면 임팩트 구간에서는 손목을 위아래가 아니라 떨어진 클럽은 옆으로 써주셔야 된다는 거.